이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캐스퍼 전기차를 가장 저렴한 조건으로 계약하실 수 있을 겁니다. 캠핑카 및 차박으로도 가능한 인기 만점 캐스퍼 전기차를 1,490만 원에 구입이 가능하다니 정말 대박입니다. 모의 견적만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업계 최고 전문가에게 최저가 견적서 받으시길 바랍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출시 전부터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캐스퍼 전기차입니다. 캐스퍼는 2021년 9월 생산을 시작으로 국내에서만 판매를 해왔지만 24년 7월에 캐스퍼 전기차를 생산하여 50개국에 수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캐스퍼가 전기차로 나오게 되면서 실내 공간은 더 넓어졌고 최고급 차에만 있던 안전편의 사양들이 추가되었습니다. 캐스퍼 전기차의 공시가격은 3,149만 원이지만 이 금액은 세제 혜택을 제외한 금액입니다. 세제 혜택은 어느 누구나 모두 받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 구입 금액은 2,990만 원입니다. 여기에 보조금 혜택을 더하면 1,490만 원에도 차를 구입할 수 있게 됩니다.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보조금은 서울의 경우 약 700만 원, 경기도의 경우 약 900만 원, 경상남도의 경우 약 1,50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캐스퍼 전기차의 가격이 2,990만 원인데 보조금을 빼면 서울 기준 2,290만 원, 경기도 기준 2,090만 원, 경상남도의 경우는 1,490만 원의 캐스퍼 전기차를 구입할 수 있는 것이죠. 이마저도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초기 비용 전혀 없이 월 고정 렌트료만으로 차를 운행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차량을 자차로 구입하게 되면 차값 외에도 유지비와 세금 등 부가적인 비용이 생각보다 엄청 큰데요. 렌트를 이용하면 자신의 차가 아니라서 사고가 난다고 해도 보험료가 오르지 않습니다. 운전 경력이 적은 분들이라면 정말 매력적이죠. 또한 렌트비에 유지비들이 포함될 수 있고 차량 교체 주기가 빨라지는 요즘 감가상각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점도 큰 장점이죠. 월 고정 지출 비용도 할부 구입의 경우 차값 총액을 할부 개월수로 나누어 매월 지출되지만 장기 렌트나 리스의 경우 차값 총액이 아닌 잔존가치, 즉 계약기간 만료 후에 차의 시세만큼을 뺀 나머지 금액만 계약기간으로 나누어 매월 지출되기 때문에 월 렌트료가 상당히 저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밖에도 취득세, 등록세, 보험료, 자동차세 등등 초기 비용 전혀 없이 월 렌트료만으로 차를 운행하시면 됩니다. 출고기간 단축, 차량 반납 용이와 재산세와 같은 세금 인상 없고 비용 처리로 1,500만 원까지 세금 혜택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렌트사마다 조건과 혜택이 다르고 프로모션을 일일이 찾기 힘드실 겁니다. 그때는 주저 말고 저희에게 문의주세요. 차량업 전문가들이 수십 개 이상의 렌트사 견적을 비교 분석하고 그중 가장 고객님께 이익이 되는 최적의 견적을 알려드립니다. 비공개 혜택까지 챙겨드리니 저희보다 저렴한 곳이 없다라는 자신이 있습니다. 고객님들이 캐스퍼 전기차를 가장 저렴한 가격에 계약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전기차들은 고속도로 통행료가 50% 감면되고 공용주차장 이용 시 50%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취득세액의 경우 140만 원 이하인 경우 면제이며 140만 원을 초과하면 140만 원을 공제받습니다. 개별 소비세가 300만 원 이하인 경우 전액 감면되고 300만 원 이상이면 300만 원까지 감면됩니다. 주행거리가 길고 충전 속도가 빠른 전기차는 최대 30만 원의 추가 혜택을 제공하고 차량 정보 수집장치 탑재 차량 구매 시 배터리 안전보조금 20만 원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친환경 자동차 혜택과 자동차세 할인 혜택 등 정말 다양한 혜택들이 있으니 꼭 놓치지 마시고 모두 챙기시길 바랍니다. 알고 계시다시피 캐스퍼 전기차는 디자인, powertrain은 물론이고 차급마저 달라졌는데요. 전장을 230mm를 늘려 3825mm가 되면서 경차 기준을 포기하고 패밀리 SUV 전기차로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무게 1335kg, 길이 3875mm, 폭 1610mm, 높이 1575mm, 휠베이스 2580mm, 차체가 길어진 이점은 실내까지 이어집니다. 2열 legroom과 트렁크 공간이 넓어진 것인데요. 2열에 성인을 태워도 불편함이 없고 트렁크는 280리터 수납이 가능하고 2열로 수납할 수 있도록 하여 공간 활용을 높였습니다. 또한 reclining이 됩니다. 2열뿐만 아니라 1열까지 평평하게 폴딩이 돼서 차박도 가능하죠. 요즘은 reclining 안 되면 경쟁에서 도태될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차박 가능하고 가성비 좋은 인기 패밀리 SUV입니다. 캐스퍼 전기차의 외관은 패션카라고 해도 될 정도로 더 스타일리시해진 것 같은데요. 2024 부산 모빌리티쇼에서 보인 buttercream yellow라는 색상은 정말 독특하면서 산뜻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내연기관 캐스퍼와 비교했을 때 가장 눈에 띄는 디자인은 전후방 테일 램프의 패턴과 디테일한 방향지시등입니다. Parametric pixel light라는 현대 전기차의 패밀리 룩이 적용된 모습이죠. 그 밖에도 픽셀을 형상화한 휠과 로고 표정 배지, 내부 디자인까지 세심하고 귀여운 디자인이 엿보이는데요. 이제 그만 빠져들고 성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주행거리 315km, 배터리 용량 49kW, 115마력, 제로백 10.6초, 최대 출력은 97마력인데 옵션으로 115까지 늘릴 수 있네요. 충전 시간이 중요하죠. 10%에서 80%까지 30분이 걸립니다. 이렇게 매력적인 캐스퍼 전기차를 가장 저렴하게 계약하기 위해서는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있는 상담 링크로 상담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속하게 연락드려서 가장 저렴한 견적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